저는 참빛학교 6학년 재학 중인 윤주한이 아빠고요. 참빛학교에 보낸 지는 이제 4년 차 됐습니다. 이제 주한이 같은 경우는 이제 어릴 적에 일본에서 그 어린 시절을 보냈었고요. 그리고 한국에 돌아와서는 사실 좀 한글이라든지 그리고 좀 이렇게 일본과는 좀 생활이 좀 다른 부분들이 있어서 그 이제 학교 적응하기가 좀 많이 힘들었어요. 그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학교 들어가서 뭔가를 좀씩 차츰차츰 배우고 그리고 좀 이렇게 못 따라오는 친구들 좀 기다려준다든지 하는 문화들이 잘 형성되어 있는데, 한국 같은 경우는 보니까 뭐 학교 들어가기 전에 한글을 다 떼야 된다든지, 그리고 1학년, 2학년 올라가기 전에 이미 뭐 선행학습으로 미리 많은 것들을 준비하지 않으면 거기서 도태되고 뭔가 이렇게 그룹에서 이렇게 약간 멀어져가는 그런 환경들을 좀 겪었기 때문에 아이도 많이 힘들었고, 그리고 친구 사귀는 것조차도 많이 힘들어했기 때문에 그런 문제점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해서 아이 엄마와 제가 이제 대안학교를 좀 찾아보게 됐죠. 우연찮게 또 가까운 곳에 있길래 여기 참빛학교 오게 됐습니다. 그 주한이가 그런 어려움들을 겪는 걸 보면서, 그리고 최근에 그 이제 한국 교육을 바뀌어야 한다고 강의를 하시는 TV에서도 이렇게 많은 내용들이 나오지 않습니까? 그런 내용들을 보면서 저 나름대로 정리했던 거는, 아이들이 어떤 지식을 얻기 위한 교육을 받는 게 아니라 그런 지식을 담아내기 위한 그릇을 키우는 교육을 받아야 할 필요가 있겠다. 그리고 그릇은 다 학교 다니면서 그릇을 잘 키워두면 본인이 필요할 때 거기에는 뭐 그 자기 내용을 담지 않겠나. 그래서 학교는 어떻게든지 그 아이들의 그런 마음의 그릇, 그리고 그 본인이 앞으로 살아갈 것에 대한 좀 고민들, 또 내지는 그런 가치관들을 좀 이렇게 만들어갈 수 있는, 고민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좀 만들어 주는 게, 또 그런 교육의 분위기를 만들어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먼저 입지 조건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참빛학교는 그 먼저 금정산에 있다는 부분, 그리고 수목원이 걸어서 좀 힘들긴 하지만 걸어서 갈 수 있는 곳에 위치해 있다는 거, 그리고 그 여름이면 언제든지 가가지고 물놀이 할 수 있는 대천천, 그리고 조금 한 20분 정도 걸어야 되지만 그 부산 낙동강을 끼고 있는 생태공원이 있다는 거.
그 부분은 그 운동장이 없는 학교이긴 하지만 이 천혜의 자연을 운동장으로 삼고 있는 학교가 아닌가 하는 그런 것이 있다는 것이 되게 이렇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또 이렇게 그 뭐 자연뿐만 아니라 그 학교가 입지하고 있는 그 주위에 이제 무엇이 어떤 사람들이 있느냐가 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여기는 또 그 대천마을 공동체라는 그 이렇게 공동체 네트워크가 또 잘 형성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도서관도 있죠. 그 맨말동부 도서관도 있고요. 그리고 대천마을 학교가 또 있어서 서로 서로 연대하고 또 필요한 것들을 또 이렇게 나누고 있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. 그게 참 부산참빛학교의 가장 강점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